심야괴담회 정성호 MBC에서 귀신 목격해. 8일 방송된 심야괴담회의 정성호가 귀신을 본 목격담을 털어놓았다. 심야괴담회는 유튜브에서 100만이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다. 황재성이 소개한 오사카 민박집은 한 유튜버가 사연 속 민박집을 방문한 영상을 공개하며 큰 화제를 모으기도 했다. 개그맨 정성호는 제가 아이가 4명이다. 아이들이 초등학생이다. 학교에서 이 프로가 인기가 정말 많다고 하더라. 고 말했다. 정성호는 MBC 공채 출신 개그맨으로 개그 코너 주연아로 큰 사랑을 받았다. 정성호는 제가 그 코너를 짜던 때 MBC에서 귀신을 봤다. 고 말했다. 정성호는 원래 방송국에서 자면 안 된다. 청원 경찰이 순찰을 하니까 회의실 문을 잠그고 몰래 잔다. 그때도 문을 잠그고 자고 있는데 평소 같으면 돌아갔을 발소리가 점점 커지고 가까이 들리더라. 고 말했다. 정성호는 그런데 잠긴 문을 열더니 어떤 발소리가 마구 뛰어와 내 귀에서 소리를 지르더라. 고 말해 모두를 오싹하게 만들었다. 전국의 사연자들이 보여준 실제 괴담으로 꾸며진 심야괴담회는 매주 목요일 밤 22시 30분 방영된다.